거죠.
어, 딱 여기에다가 메어놨고 이게 줄이야.
저 이천사백 미터 적었는데요?
선생님, 저 오십육 파이 했는데요.
이천사백 미터? 어. 어, 그치.
파이가 왜 나와?
넓이니까 파이가 나와야지.
에휴, 똑똑한 척하려고
자, 너가 이제 소야. 우리 친구가 소야. 그럼 얘가 이제 갈 수 있는 거리는 여기에서 팔 미터 보다가 떨어진 데는 갈 수 있어?
네.
갈 수 있어? 더 여기를?
아니요.
아니, 아니요.
어, 못 가요. 이게 지금 늘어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네가 최대한 당겨서 갈 수 있는 데가 팔이야. 그럼 팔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야.
응.
그리고 쭉 가다 어디까지?
밑에까지.
어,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갈 수 있는 넓이는 부채꼴입니다.
때문에 저 정삼각형이에요?
어, 정상, 문제 정삼각형 모양.
아.
아, 쌤 편집하기 힘들겠다.
그렇죠? 어. 자, 그러면은 부채꼴 넓이 공식. 넓이 공식은 일단은 원넓이는
원널비요.
음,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이러면 나오지.
육십사.
자, 반지름 몇이에요?
육십사.
어, 육십사.
팔, 팔.
팔십팔에 육십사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중심각 삼백.
삼백.
그렇지. 여기가 육십이니까 여기가 삼백이야.
아니, 예?
응.
부채꼴의 중심각. 얘가 다닐 수 있는 삼백.
바보 같으니라고.
음. 육으로 나누면 육, 오, 음.
십오분의 십팔, 아, 육분의 오.
삼, 오, 몇이요?
예?
이로 나누면 삼십이. 이렇게.
아니,
어, 그러면 백육십.
백육십,
백오십, 백육십,
백육십.
백육십.
삼분의 백육십 파이.
네? 뭔 소리야?
어, 그러면
아니, 쌤, 아니, 왜 중심각이 삼백이래요?
응? 어, 여기가 지금 육십 도잖아. 정삼각형.
어떻게, 아, 아, 맞네. 아, 아, 맞네.
어, 그래서 삼백.
아, 아.
십이로 하라고요?
자, 십이로 한번 다시 풀어볼게. 자, 얘가 줄을 좀 늘려줬어. 주일이. 이렇게 한 십이 미터. 그럼 얘가 갈 수 있는 반경이 이제 여기에 묶여 있고 십이 미터 기준으로 요렇게 다닐 수 있겠지, 그지? 쭉 가는데 줄이 더 길어.
어?
그럼 여기까지만 갈 거야?
아니요, 계속 가야죠.
어, 그렇지. 계속 간다는 거야. 여기서 얼만큼 남았어, 줄이?
지금 백이십이요.
어, 이 미터 남았지. 얘는 십이 미터짜리니까. 얘가 쭉 가다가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더 갑니다. 얼만큼? 이, 여기 딱 걸쳐가지고 반지름이 이 미터인 상태로 요만큼 더 가는 거야.
저기만.
아니, 뭐, 이거.
그럼 저거까지 다시 구해야 돼요?
아, 쌤, 아니.
어. 자, 그럼 여기서 또 어디로 가요? 이렇게 쭉 가서 쭉 가서 여기 또 갔어. 여기서 멈출까? 안 멈추지. 또 가요, 이렇게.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자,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아니, 아니.
넓이 구하세요.
삼 번은 구했어.
시작.
삼 번은 구했어요.
시작.
아니, 이걸 어떻게 해요?
할 수 있어. 부채꼴의 넓이 공식만 쓰면 돼.
아니,
파이 r 제곱.
어, 어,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만 써주면 부채꼴의 넓이가 나옵니다.
근데 저거 남는 쪼, 쪼가리 부분 중심각이 몇이에요?
몇일까?
딱 보니까 지금 백이십 도예요.
어, 맞아.
오씨. <laughs> 근데 딱 보는 걸 좀 잘해요.
딱 보니까 백이십 맞지?
사기치네.
선생님, 저 딱 보니까 좀 잘하죠.
응, 딱 보니까. 일, 이, 삼 번 구해서 더해봅니다. 이 친구가 어떻게 다니는지 봅시다.
아, 더하기 안 돼.
일단 일 번 넓이, 일 번 넓이를 먼저 구할게. 일 번은 반지름이 몇인 원 부채꼴이야?
백이십.
반지름이 어, 이인.
이.
요건 이해되지요? 이인 거.
네.
그지?
네.
줄이 십이니까 이. 그럼 여기가 백이십.
백이십.
요거는 이해되나요?
네.
백이십. 왜냐면은 정삼각형이 여기 이 내각이 육십 도야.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외곽은 여기가 백팔십 도라서 여기 백이십 도.
뭐야?
그쵸? 백이십 도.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넓이를 구해볼게. 우리 부채꼴 넓이 구할 때 이 원넓이에서 하니까 원넓이 이, 이, 사 파이 널 원넓이의 삼백육십 분의 백이십.
백이십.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이에요.
삼분의 사 파이.
어, 그렇지. 삼분의 사 파이.
오,
근데 일 번도 삼분의 사 파이, 이 번도 어, 삼분의 사 파이.
삼분의 사 파이.
똑같으니까.
더,
음. 자, 삼 번 넓이 구해보자. 삼 번. 자, 반지름 몇이에요?
백이십, 아니, 십이.
어, 십이. 그럼 십이 곱하기 십이, 백사십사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어, 삼백.
백사십사. 삼백.
중심각 삼백. 왜냐면 여기가 육십 도니까 어, 중심각이 삼백 도예요, 여기가.
아, 여기서 잘못했네.
그래서 삼백은 이제 머릿속에 딱 되지. 육분의 오.
십팔분의 오.
육분의 오. 백사십사 파이 곱하기 육분의 오.
어이.
저 딱 됐어요, 지금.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됐어. 육으로 나누면은 이십사 파이.
아니, 저거 이 나눴는데. 이제 이로 나눴었는데.
자, 사, 오, 이십, 백이십 파이.
백이십. 맞췄다.
여기까지 됐어요.
네.
어. 그럼 이거 세 개를 더하면 돼요. 백이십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팔 파이. 그치?
삼분의 팔 파이.
어. 통분하면 삼분의 삼백육십.
팔. 오, 구십이 맞췄다.
그렇지. 팔 파이.
아.
이게 약분이네? 이게 끝인데?
구십이가 뭐야, 쟤?
끝입니다.